자, 영어입니다. 영어 과목 변별력 떨어진 거 사실 맞아요. 어휘, 고등학교 1학년 어휘도 아니고 초등어휘, 중등어휘 합쳐서 3000개만 잘 활용해도 충분히 만점 가능. 그래서 하루에 50개씩만 외운다고 해도 30일이면 1500개죠. 60일이면 충분히 돌파 가능한 거죠. 근데 제가 no base, 영어 no base 친구들한테 보통 3개월 이야기했거든요. 네, 60일 정도 단어 복습하고 한 달 정도 여러 문제집 풀어보면서 하면 충분히 영어 돌파 가능합니다. 지금 수준으로 나온다면. 중간중간 까다로운 어법 문제 있긴 하지만 막상 파헤쳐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음. 하지만 킬러 문제로 나온다면 뭐가 제일 어려워진다? 어휘 문제 중에서 어법 문제가 제일 어려워질 것이다. 영어에서도 이번에도 세 문제가량은 어려운 문제 나왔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답을 찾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두 문제 정도가 어려웠고 한 문제는 그냥 풀 수 있었습니다. 결국 두 문제 맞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법 문제 제대로 파악해야 된다. 그래서 킬러 문제 나온다면 어휘보다는 어법 문제가 나올 것이다. 자, 요 정도 영어는 간단하게 제가 현재 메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문제는 한국사입니다. 한국사가 어려워진 건 사실이에요. 정말 많이 어려워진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한국사에 비해 다른 과목을 좀 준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체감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증가했어요. 그런데 이건 여러분들 제가 236기, 235기 이때부터도 얘기했었어요. 한국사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나 3학년 학생들 무조건 한능검 준비해야 된다. 왜냐면 한국사가 한능검으로 중급 3급만 따도, 중급 4급만 따도 한능검 패스가 가능한데 4급은 좀 점수가 아쉽고요. 중급 3급부터는 점수가 어느 정도 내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시험을 안 보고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 가면 갈수록 한능검 보유 학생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왜냐면 요즘에는 고등학교 3학년 때에도 아니면 고등학교 2학년 때에도 한능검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여러분 중고등학교 국사 범위가 똑같아요. 한능검이랑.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그냥 하는 거죠. 중급 정도는 쉽게 공부해서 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20명 중에 시험 내가 20명 봤다 6명 정도는 한능검 보유했습니다. 네. 한능검 보유한 친구 당연히 여기 중급 4급도 있겠죠. 하지만 중급 3급 정도는 이득. 4급은 좀 아쉬워요. 내가 4급을 맞았다 하면 차라리 시험 보는 게 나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한능검 바뀌죠. 한능검도 지금 바뀝니다. 올해부터. 그 다음에 한국사도 바뀝니다. 238기부터 전범위였던 한국사 범위가 뭐로 바뀐다? 바로 근현대사로 바뀝니다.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좀 모집 요강이 좀 명확히 나와야 알 것 같고요. 제가 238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전략을 짜면 좋을지 그 영상도 다음 시간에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공간지각입니다. 공간지각, 공간 능력은 스킬 3가지. 제 거 영상 군뜨 전개도 검색하시면 바로 나와요. 스킬 3가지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쉽게 풀 수 있습니다. 평이한 난이도였고요. 하지만 내가 시간 안에 못 푼다. 친구도 굉장히 많아요. 이 스킬 3가지 정확히 익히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18개 다 맞추는 거는 짧은 시간에도 충분히 가능하다. 여기에서 내가 어려운 부분 있죠. 전개도를 빠르게 풀고 꼼꼼히 봐야 되는 블록 개수 세는 거 있죠. 얘를 시간을 투자를 하셔, 여기서 시간을 세이브해서 얘한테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지각속도 연습은 많이 맞추는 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무조건 정확성. 13개 맞아도 좋아요. 다 맞아야 돼. 그런데 여러분들이 14개, 15개, 16개, 17개, 14, 15, 16, 17번에서 우수수 많이 떨어져요. 왜냐면 시간은 얼마 없고 빨리빨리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그 압박 때문에 여기에서 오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하나 틀리면 어떻게 되죠? 3개 틀린 거랑 같게 돼요. 하나 틀리면 0.3점인데, 예를 들어 하나를 내가 맞으면 0.3점인데 하나를 틀렸어. 그러면 3개 틀린 꼴 1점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굉장히 커요. 그래서 지각속도 연습은 어떻게? 신속성보다는 정확성. 하지만 평타는 몇 개를 유지해야 되는 15개 유지. 네. 그리고 무엇보다 지각속도는 찍으면 안 됩니다. 내가 못 푼 문제는 그대로 OMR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오늘 영상 했고요. 영상이 조금 길어져서 좀 끄는 다음에 제가 238기 정확한 이제 언어랑 자료 해석, 영어, 한국사 합격 전략, 학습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 그렇다면 237기 커트라인이 정확히 어떻게 형성될 것이냐. 아마 제가 볼 때는 커트라인 형성은 전에 236기랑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시험이 236기랑 굉장히 비슷하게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난이도 그리고 커트라인은 그 정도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커트라인에 대한 영상도 다음 시간에 제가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